반갑습니다. 왕배입니다. 우리의 위치를 누군가가 확인하고 있다? 좀 호들갑스럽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얼마 전에 베커 어플을 켜니까 이렇게 동의 안내가 오더라고요. 순간 뭐지? 이래도 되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지만 운행을 해야 되니까 일단 입에 풀칠을 해야 되니 동의를 눌러놨습니다. 그리고 좀 지나서야 다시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차피 내 GPS나 뭐 개인의 정보 이런 거는 너덜너덜한 상태일 테니까 내 정보를 왜 가져가요? 이런 게 아니고 갑자기 왜 내 위치를 항상 보겠다는 거지? 이렇게 고민을 한번 해봤는데 첫 번째로 든 생각은 아, 안 빠지는 코를 뒤를 치려고 그러는 건가 싶었습니다. 쿠팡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전화가 와가지고 재배달 건 혹은 회수건이 있는데 배달을 해주실 수 있냐, 돈을 뭐 얼마 정도 더 쳐주겠다, 이런 경우가 더러 있는데 그런 비상시를 위한 라이더 소환용으로 쓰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로는 요즘 동시수행을 용서하지 않는 분위기로 보이는데 동시수행하시는 분이 베쿠 동시수행할 때 잠시 베커 어플을 내리고 쿠팡 어플을 볼 때 그 상황을 캐치하려고 하는 건가 라는 개인적인 추측도 해봤습니다. 커뮤니티 여론을 보니까 쿠팡이나 카퀵 등등 다른 기업에서는 이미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누른 동의 버튼에 해당되는 계약 내용에 이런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지는 이번에 처음 알긴 했어요. 뭐 위치 확인이야 다른 회사들은 이미 하고 있었던 것 같고 어찌 보면 배민 덕분에 내 위치가 노출되고 있었단 것을 알게 되었는데 이건 뭐 고맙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또 이게 GPS 허용을 24시간 하게 되면은 배터리 소모량이 늘어난다 이런 댓글도 있다는데 이게 사실일까요? 아무래도 껐을 때는 사용 안 되던 게 배터리 소모가 적을 거고 껐을 때도 사용이 된다고 하면은 배터리 소모는 자연스럽게 소량이라도 생길 것 같긴 해요. 쿠팡에 그래서 배터리를 많이 먹었던가 싶기도 하고요. GPS 위치 항상 허용, 형님들의 생각은 어떠하신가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배민이 최초도 아니고요. 좀 찝찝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긴 한데 형님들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